소위 메시지가 없는 글을 써오신 건 아닌지, 내가 쓴 글을 다시 읽어도 남는 게 없는 것처럼 느껴지진 않으셨는지, 만약 그렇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꼭 보세요. 오늘은 고수의 글쓰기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그동안 소위 메시지가 없는 글, 남는 게 없는 글을 써왔다면 이 영상이 반드시 도움이 될 겁니다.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오늘은 제가 예시를 데리고 왔습니다. 예시를 어디서 데리고 왔냐면 바로 이 책, 나는 어떻게 쓰는가 라는 책을 참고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안수찬 기자를 포함한 13명이 공저한 책이고요. 사실 오늘 제가 발췌하고 싶었던 부분은 안수찬 전 기자 현 교수님께서 쓰셨던 20여 페이지 남짓한 부분의 내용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제가 최근에 쓴 글 중에 내가 본 최고의 글쟁이라면서 제가 안수찬 기자님을 높이 샀던 글이 있는데요. 사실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일단 글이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글에 굉장히 정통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특히 나는 어떻게 쓰는가, 이 책에서 보면 안수찬 구기자 현 교수가 생각하는 글쓰기란 무엇이고 어떻게 쓰면 좋을지에 대한 그만의 통찰이 싹 녹아 있더라고요. 안수찬 기자는 나는 어떻게 쓰는가 라는 책에서 8가지의 글쓰기를 조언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끊어치면서 리듬을 탄다입니다. 두 번째는 설명하지 않고 보여준다. 세 번째는 디테일을 전략적으로 배치한다. 일곱 번째, 통찰을 담으려 애쓴다. 여덟 번째, 온기 있는 장인의 마음으로 쓴다. 이렇게 총 8가지를 기자는 제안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 8가지 전부를 이야기할 건 아닙니다. 8가지를 담기에는 너무나 방대하고 그 중에서 제가 2가지를 딱 집어서 이야기를 드릴 건데요. 도입에 말했던 메시지적인 측면, 남는 글, 뭔가 남는 글을 쓰기 위해서 어떻게 써야 될지를 8가지 조언 중에 2가지를 빌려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뭐냐면요, 바로 이 2가지입니다. 첫 번째, 디테일을 전략적으로 배치한다. 두 번째, 통찰을 담으려 애쓴다. 바로 이 2가지입니다. 이 2가지를 그리고 데려온 이유는 다시 말하지만 아까 말했던 메시지가 없는 글에 메시지를 부여하는 방식을 설명하고 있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작가는 어떤 의도를 가지고 써야 한다는 것을 전달하는데 아주 제격인 조언이었기 때문입니다. 글에는 이렇게 3번과 7번으로 순서를 매겼지만 오늘 글쓰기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의 순서를 바꿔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통찰을 담으려 애쓴다부터 보겠습니다. 통찰을 담으려 애쓴다는 거는요, 프레임적인 측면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글에 보면 프레임은 특정 사실을 담아 엮는 틀이라고 기자가 말했는데 어떤 의미냐면 프레임이라는 게요, 어떤 사실적인 관계, 사실적인 정황을 두고도 저마다 해석하는 바가 각자 다릅니다. 다른 말로 프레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예시를 들면 우리가 같이 동해바다에 갔어요. 동해바다에 있는데 우리가 동해바다를 보고서 서로 해석하고 느낀 바가 같을까요?
같지 않을 거란 말이죠. 그렇죠? 저는 동해바다를 보고서도 어떤 생각을 떠올렸을 거고 또 여러분 나름대로의 어떤 프레임을 가지고 동해바다를 봤을 겁니다. 그게 바로 안수찬 기자가 말했던 통찰을 담으려 애쓴다입니다. 그러니까요, 우리가 글을 쓰겠다고 했을 때 어떤 사실관계를 가지고서 그걸 어떻게 해석했느냐, 어떤 프레임을 가지고 어떤 통찰을 했느냐를 먼저 작가가 알고 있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근데 보통은 어떻게 쓰셨죠? 그냥 A4 용지 한글 파일, 워드 파일 열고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줄, 여섯 줄, 일곱 줄, 그냥 이렇게 어떤 통찰이나 프레임에 대한 본인만의 정의 없이 쓰진 않으셨나요? 아마 그러셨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글에 프레임이 녹아나질 않아요. 왜냐? 작가, 글 쓰는 본인 자체가 프레임을 가지고서 글을 쓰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먼저 어떤 사실관계나 사실적 정황을 두고서 나만의 프레임으로 해석하는 연습, 통찰을 먼저 얻은 다음에 글을 쓰셔야 됩니다. 그게 바로 첫 번째. 두 번째를 보자면 디테일을 전략적으로 배치한다입니다. 이제 우리가 처음에 프레임을 구해왔어요. 내가 동해바다를 보고서 아, 나는 이런 느낌이야, 이런 해석을 가지고 있어, 이렇게 바라봤어. 나만의 프레임, 통찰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을 전달하기 위해서 이제 작가는 뭘 해야 되냐면 글을 의도적으로 디테일하게 전략적 배치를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문단의 배치가 될 수도 있고요. 문단을 어떻게 구성할지에 대한 것, 그리고 문장이 될 거예요. 내가 문장을 어떤 걸 넣고 어떤 걸 빼고 어떤 거를 수정해야 될까 하는 것. 단어적인 선택도 있을 수 있어요. 내가 이러이러한 단어를 써야겠다. 왜냐하면 내가 가진 프레임을 전달하기 위해서 이 모두가 다 의도적이고 전략적으로 배치된다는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근데 또 반대로 우리는 그동안 어떻게 써왔죠? 프레임이 없었어요. 일단 내가 어떤 통찰을 가지고 그걸 메시지화하지 못했어. 그냥 A4 용지를 넣고 마구잡이로 썼어. 그리고 두 번째는 그러니까 내가 프레임이 없으니까 뭘 어떻게 전달해야 될지 의도나 전략적인 어떤 문장의 배치나 문단의 배치가 전혀 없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글이 굉장히 산발적이고 독자가 읽었을 때 지우려고 해도 모래알처럼 이렇게 스스스스 흩어져 나가서 읽어도 아무런 감흥이나 알이 없다고 느껴지는, 도대체 뭘 전달하고 싶으셨던 걸까? 도대체 어떤 의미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으셨던 걸까? 갸우뚱하게 만드는 글이 되었을 것이라는 거죠. 이렇듯이 작가는 다 계획이 있습니다. 계획을 하고 써요. 여러분이 그동안 무계획적으로 썼다면 앞으로는 계획적으로 쓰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제가 하나 예시를 설명해 드리면 하상욱 18이라고 아시나요?
18이라고 하니까 욕 같은데 본인이 스스로에게 명명한 시를 파는 사람 18이라고 하상욱 씨가 있는데요. 그분의 프레임과 전략적 배치에 대해서 예시를 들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상욱 시인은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해요. 아, 같은 문장을 보고도 사람들마다 이해하고 해석하고 받아들이는 바가 다르구나 라는 거를 어느 순간 깨달았다고 합니다. 작가만의 어떤 프레임이 생긴 거죠. 통찰이 생겼는데 작가는 이 프레임을 전달하기 위해서 어떻게 전략적으로 배치를 하겠다고 결심을 하냐면, 하상욱 18이의 시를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그분 시의 특징이 뭐죠? 본문이 있고요. 제목이 밑에 달려요. 보통은 원래 제목이 헤드라인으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본문이 따라오는데, 그러니까 어느 정도 작가가 복선을 깔아주죠. 제목에다가. 나는 이런 내용에 대해서 쓸 거니까 참고를 해서 읽어봐 하는데 하상욱 시인은 완전 반대로 뒤집었다. 그렇게 했던 이유가 바로 하상욱 시인의 프레임을 전달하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아까 말했죠. 프레임. 그의 통찰은 뭐였냐면, 아, 같은 문장을 보고도 사람마다 이해하고 해석하는 바가 다르구나. 그러면 내가 본문을 먼저 넣었을 때 그 본문을 읽은 사람들도 저마다 이것의 제목이라고 추측하는 것들이 다르겠네. 깨달음에 이르고, 그러면 나는 그걸 전달하기 위해서 어떻게 의도적으로 전략적으로 배치를 해볼까 고민하다 보니까, 아, 본문과 제목의 위치를 바꿔야겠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된 겁니다. 이제 프레임과 작가의 의도, 전략적 배치에 대해서 이해가 되셨을까요? 이게 바로 계획 있는 글쓰기. 작가는 계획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여러분이 글을 쓰시기 전에 해야 되는 작업이에요. 이 모두는 첫 번째, 어떤 사실관계나 사실적인 정황을 보고서 내가 느낀 나만의 해석, 나만의 프레임과 통찰을 먼저 가지세요. 나는 동해바다를 보고 이런 생각을 했어. 이런 프레임을 가졌어. 아니면 아까 하상욱 씨처럼 측정한 것들, 그런 것들을 먼저 가진 다음에 두 번째는 그 프레임과 통찰을 전달하기 위해서, 독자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나는 어떻게 의도적으로 전략적으로 글을 쓸 것인가를 계획하세요. 그 다음에 글을 쓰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동안 글을 그냥 쓰면 백지를 채우기만 하면 글이 됐다고 생각을 하셨다면 지금부터는 다르게 쓰셔야 돼요. 지금과는 다른 글을 쓰시려면 지금껏 내가 알았던 것 외에 새로운 활동들, 지금껏 내가 써오지 않았던 다른 방법들로 계속 써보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정말 글이 좋아져요. 여러분들의 글을 읽은 누군가가 아, 작가가 이런 의도를 가지고서 이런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구나 하는 거를 독자에게도 가닿을 수 있도록 쓰는 훈련들을 해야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혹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고 신박한 글쓰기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